아이고, 어휴, 도네가 왜 이렇게 많이 밀려? 어휴, 영도 내림? 오, 도네 되게 대빵 밀렸네. 자, 이제 영도 내릴게요. 한 33분밖에 안 했는데, 도네가 더럽게 많이 밀렸네. 왜 거품 끼지? 아따, 차 좋네. 야, 소용없어, 저런 거.
ジェジュ ン様専用駐車 場に超高 級車がずらり。
저렇게 차체 낮으면은 운전하기 되게 불편해.
しかもすべてフルカスタム。左から 4000 万、3000万、5000万、3000 万、2000 万。
아, 김재중 씨 차구나. 아, 어쩐지, 차가 너무 차가, 이 슈퍼카가 엄청, 야,
合計で1億7000万円。
그치. 슈퍼카가 엄청 세련됐고 위에 이게 꾸미는 게 보통 사람들은 그런 저기 예술적인 감각이 없어. 어? 예술적인 감각이 없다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괜히 그렇게 이제 저기 뭡니까? 그렇게 성공한 가수지만 나는 예술인으로 봐요. 그런 분이 없으셔.